안녕하세요. 보도부가 브리핑하는 시사상식 보부상의 진행을 맡은 INUBS 보도부의 조현.
전지선입니다. 드디어 저희 사십육 기 보도부가 진행하는 첫 정규 방송 프로그램 보부상이 시작되었는데요. 일단 박수 먼저 치고 시작할까요?
좋습니다. 네, 저희 보도부가 브리핑하는 시사상식 보부상이라는 방송은요, 정말 말 그대로 시사 이슈를 학우분들에게 간단 명료하게 소개시켜드리는 방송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의 화두로 떠오른 문제들을 가볍게 스케치하면서 이와 관련된 시사 정보를 전달하고자 제작되었습니다.
최근 화제가 된 사건들 중에 주제를 선정하여 사건 브리핑 및 관련 전문 지식 등을 한 달에 한 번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시사 상식을 재밌게 다루는 유일무이한 프로그램 보부상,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앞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무거운 주제도 가볍게 설명드릴 테니 이 시간만큼은 즐겁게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번 일 회차 보부상 첫 방송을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전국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의료 대란을 주제로 저희 첫 번째 방송을 준비했죠.
네, 맞습니다. 지난 추석 연휴에 가장 많이 나온 이야기는 바로 안전이었습니다. 의정 갈등 장기화에 따른 의료 공백에 대한 우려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최근에는 응급실 뺑뺑이로 인한 사망자가 증가하고 있어 상황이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시사 브리핑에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전반적인 내용을 알아보는 시간, 시사브리핑입니다. 의과대학 정원 확대는 이천이십 년부터 꾸준히 논의되어 온 문제인데요. 문재인 정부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공공인력 부족을 체감하고 의대 정원 확대와 공공의대 설립 등을 추진했었습니다. 그러나 대한의사협회는 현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어려운 의료기관의 현실은 고려하지 않고 정부의 실질적 지원도 부족한데 포퓰리즘 정책만을 쏟아내고 있다며 강력한 반대 의사와 함께 정부의 정책에 대항하는 투쟁을 예고했습니다.
대한전공의협의회 등의 의사단체에서도 의협의 반응에 반대 의사를 밝히며 단체 행동을 예고했는데요. 이러한 의사단체의 거센 반대에도 문재인 정부가 정책을 강하게 주장하자 협상 결렬이 반복되며 의사단체는 집단 휴진, 국가고시 응시 거부, 동맹 휴학 등의 집단 행동으로 거세게 저항했습니다. 이로 인해 제때 치료받지 못한 환자와 더불어 사망자까지 발생했었죠. 하지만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심각해지며 정책에 대한 논의는 코로나 확산이 안정될 때까지 미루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현 정부에서 의사 인력 증원은 더 미룰 수 없다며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부터 의과대학 정원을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시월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정원 확대 추진 계획을 발표하여 십이월에 증원 규모를 결정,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배정까지 확정하기로 하였죠. 그러나 대한의사협회, 즉 의협은 정부가 일방적으로 추진한다면 파업 찬반 투표를 실시한다며 경고를 남겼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동안 스물세 차례에 걸친 의료 현안 협의체 회의가 열렸지만 정부와 의협의 입장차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초 의대 학장 모임인 한국의과대학 의학전문대학원협회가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학 정원에 반영할 수 있는 인원은 삼백오십 명이 적절하다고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의 일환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과대학 정원을 이천 명으로 증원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발표가 난 후 의협은 의대 증원 확대는 필수 지역 의료를 살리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며 의학 교육의 질 저하와 건강보험료 증가 등 큰 부담을 가져온다고 밝혔습니다. 의협의 반대에 이어 대한전공의협의회 등의 관련 단체들도 반대 의사를 표명하며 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의협의 이런 반응에 정부는 이천이십 년처럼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며 대부분의 의과대학 정원을 각 학교의 규모에 맞게 최소 팔십 명에서 최대 이백 명까지 배정했습니다. 의사단체들은 예고한 대로 총파업과 단체 휴학, 전공의 및 교수 사직 등의 행동으로 대항하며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수의 파업으로 의료 공백이 발생했고 정부에서는 이를 메우려는 대안이 나오지 않아 남은 의료 종사자들이 과로를 일삼고 있습니다.
이월에 시작된 집단행동이 현재까지 장기전으로 이어지자 치료를 필요로 하는 환자, 즉 국민들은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하여 치료해야 하는 환자들은 진료 예정일이 무기한으로 연장되었고 갑작스럽게 사고를 당해 응급실로 이송되어도 진료 불가로 여러 병원에 들러야 하는 응급실 뺑뺑이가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한 사망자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으며 전문가들은 곧 의료 붕괴에 접어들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의료 공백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최근 전국의 주요 응급실 역시 운영 중단과 축소 운영으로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는데요. 이러한 전국적 응급실 운영 위기, 과연 우리의 생명은 안전한 걸까요? 환자들이 제때 응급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례가 속출하면서 의료체계가 붕괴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응급실 운영 문제의 원인과 그 심각성을 짚어보고자 합니다.
네, 먼저 전국적 응급실 운영 중단 사례를 살펴보면 세종 충남대병원은 주간에만 성인 응급실을 운영하며 건국 충주병원과 강원대병원 역시 야간 및 주말, 공휴일에는 응급실을 폐쇄하거나 진료를 제한하고 있고 아주대병원과 이대 목동병원에서도 응급의학과 전문의 부족으로 응급실 운영이 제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응급실 전문의 부족, 왜 심각한 걸까요?
응급실 운영이 차질을 빚는 주요 원인은 응급의학과 전문의의 부족입니다. 이는 곧 응급실의 운영 중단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중증 환자들이 다른 권역으로 긴급 이송되는 상황을 야기합니다. 이렇듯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큰 혼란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정부의 대책만으로는 응급의료 체계의 붕괴를 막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현재 의료 현장에서는 정부의 대책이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왜 계속 의과대학 정원 확대를 주장하고 의사단체는 이를 반대하는 건지 시사토파보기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사토파보기입니다. 먼저 정부의 입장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 년부터 의과대학 정원 확대를 주장해 왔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보건복지부의 의사인력 확대 방안 긴급 브리핑을 살펴보면 필수 의료가 전공의 부족으로 위기를 맞은 가운데 지금이 기회라는 생각으로 십구 년 동안 묶여있던 의대 정원을 과감하게 확대하기로 결심했고 의료계를 비롯해 사회 각계각층과 다양한 방식으로 수차례 소통해왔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정부는 이천삼십오 년 수급 전망을 토대로 의대 정원, 증원 규모를 결정하였는데요. 다수의 전문가에 의하면 현재 의료 취약지구에서 활동하는 의사 인력을 전국 평균 수준으로 확보하려면 약 오천 명이 필요하고 급속한 고령화나 감염병 상황을 고려하여 늘어나는 의료 수요를 예측했을 때 이천삼십오 년에 만 명 수준의 의사가 부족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만 오천 명의 수요를 확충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이천 명이 추가 입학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입학한 학생들은 이천삼십일 년부터 배출되어 이천삼십오 년까지 최대 만 명의 의사 인력이 확충될 것이라고 예상한 것이죠. 그리고 늘어나는 입학 정원의 배정은 비수도권 의과대학을 중심으로 지역 인재 전형을 통해 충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가 정부의 입장입니다.
다음으로 의사단체의 입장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 의료계는 정부가 지적한 현재 의료계의 필수 의료 인력 부족의 본질적인 문제는 낮은 의료 수가와 열악한 근무 여건이라고 주장하며 인력 확충보다 수가 조정 및 근무 여건 개선이 우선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필수 의료인 흉부외과, 소아과 등은 의료 소송에 대한 불안, 수술비보다 낮은 수가, 주당 백 시간 이상 근무 등의 문제로 해당 과에 지원했다가도 떠나는 의사들이 많아 인력 부족이 발생하는 현실입니다.
또한 지방의료도 마찬가지로 인력 부족이 아니라 수도권 집중화 현상에 의한 환자들의 빅파이브 병원 선호와 대학병원들 사이의 부족한 진료 협력 체계가 문제이며 이러한 문제 해결이 인력 확충보다 우선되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의과대학이 교육해야 할 인원이 늘어난다면 그 인원을 담당할 교육자와 교육 장소의 부족으로 교육의 질은 당연히 저하된다는 점도 문제로 일삼았습니다.
지금까지 정부와 의료계의 입장을 간단히 정리해보았는데요. 국민들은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 여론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의료 공백 장기화에도 의대 정원 증원은 필요하나 무분별한 증원보다는 점진적 증원을 지지했고 의사 집단 행동에 대해서는 즉시 복귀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답변했습니다. 국민들도 의대 정원 확대의 필요성은 느끼고 있으나 정부와 의료계의 완만한 협의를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사토파복이었습니다.
네, 오늘 보부상은 의료 대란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정부와 의료계의 갈등이 더욱 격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론적으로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응급실은 국민의 생명과 직결된 중요 의료시설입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응급실의 기본 원칙이 흔들리면 우리의 안전 역시 위협받게 되겠죠. 현재의 응급실 운영 위기는 단순히 일시적인 문제가 아니라 심각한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이 시급하며 의료진, 정부, 시민 모두가 의료 시스템 개선을 위한 논의에 적극 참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현재 의료 공백으로 많은 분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정부에서 의료 공백을 예상했었을 텐데 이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시급한 상황에서 지금 정부가 어떤 대책을 내놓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정부와 의료계는 의과대학 정원 확대를 두고 수년간 충돌하고 있는데요. 국가의 미래 의료 환경을 고려한 정부와 근무 환경이 발전해야 의료 환경도 함께 발전한다는 의료계. 정부가 이번에 제대로 칼을 뽑은 만큼 상충하는 점들이 완만하게 해결되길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시사 이슈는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논의한 의료 공백 문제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이슈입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개선이 필요하며 시민들도 더 나은 의료 환경을 위해 목소리를 내야 할 때입니다. 앞으로도 의료 시스템 개선을 위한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길 바라며 저희 보부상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시사 이슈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